우리는 구약 성경의 예언서들에서 선지자들의 존재와 삶 자체가 곧 하나님의 메시지를 드러내는 이야기라는 사실을 여러 사례들을 통해서 접하곤 합니다. 에스겔서 4장에 보면 하나님이 에스겔로 하여금 벽돌을 가져다가 예루살렘 도성의 모형을 만들고 그 도성이 포위되어 있는 장면을 연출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에스겔은 그 성을 공격하는 공격자의 입장에 서게 하십니다. 그런 다음 에스겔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왼쪽 옆구리를 바닥에 대고 옆으로 누워서 이스라엘 가문의 죄를 자신의 몸에 얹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죄에 상응하는 390일 동안 그 죄를 짊어짐으로써 이스라엘이 앞으로 390년 동안 받아야 될 죄의 짐을 메시지로 드러냅니다. 이후에 하나님은 에스겔로 하여금 이제 오른쪽 옆구리를 땅에 대고 40일 동안 옆으로 누워서 이제 남유다의 죄를 드러내고 그 도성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선고합니다. 그리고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각종 잡곡으로 빵을 만들어 그것을 390일 동안 옆으로 누워서 먹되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그곳에서 사람 똥을 말린 것으로 불을 피워 빵을 구우라고 하십니다. 이어서 하나님이 그 의미를 설명하시죠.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당하게 될 일이다. 내가 그들을 여러 이방 민족에게 흩어버리면 그들은 거기서 거룩한 백성이 결코 먹어서는 안 될 음식을 먹게 될 것이다. 또 여러분 이사야서 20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가서 네 옷과 신발을 벗어 던져라. 하나님의 이 말씀에 따라서 장장 3년 동안 이사야는 알몸과 맨발로 이스라엘 전역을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이사야의 이 기이한 행동은 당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만큼 절박했던 것입니다.
이는 어떤 메시지였을까요? 당시 이집트와 에디오피아의 도움을 바랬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한 경고였습니다. 강대국 이집트건 또 아스돗과 이집트를 위협하고 있는 아시리아건 모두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강대국이라는 세상 권력, 그 권력 위에 계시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이집트 사람들은 이후에 실제로 벌거벗긴 채 아시리아의 포로로 끌려갔다고 합니다. 또 예레미야서 27장에서 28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마구와 멍에 있죠. 멍에를 만들어 목에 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이 기이한 행위를 통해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받아들이는 자는 살아남겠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은 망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이처럼 고대 이스라엘 선지자들은 자기 존재와 삶을 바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당신의 종들을 통해서 이런 기이한 삶으로 당신의 메시지를 전하셨을까요? 그렇습니다. 어지간한 말로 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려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여도 듣지 않으니 이와 같은 충격적인 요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당대에 자신들의 삶과는 거리가 멀게 입술로만 메시지를 전했던 거짓 선지자들이 그토록 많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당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선지자들은 그들의 존재와 삶이 곧 하나님 메시지의 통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호세아 선지자는 어찌 보면 보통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상당히 엽기적이고 비정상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 입학을 위해서 성경을 본격적으로 읽기 시작하면서 본 호세아서를 처음 접했을 때 호세아 선지자의 이 엽기적인 삶을 이해하기도 어려웠거니와 또 이러한 삶을 명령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이해하기도 매우 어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난주에 이 본 호세아서를 읽으면서 호세아의 삶과 그 호세아를 부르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상당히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예언자 호세아는 매춘부와 결혼해 자녀를 낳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오늘 같으면 하나님을 섬기는 신실한 성도나 혹은 목사가 이름도 성도 모르는 어느 매춘부와 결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창녀에게서 자녀를 낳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이런 명령을 하시는 것은 이 나라 전체가 사창가가 되어버렸기 때문이고 나라 전체가 하나님께 부정을 저지른 창녀들의 소굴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이제 창녀 고멜을 만나서 아기를 낳습니다. 그분의 말씀대로 그 이름을 하나님이 흩으시다라는 뜻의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이어서 아기를 낳았는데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함이라는 뜻의 로루하마라는 이름을 짓습니다. 고멜이 이 로루하마의 젖을 뗀 후 또 아들을 낳았는데 이제는 아무것도 아닌 자 혹은 내 백성이 아님이라는 뜻의 로암미라는 이름을 짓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의 명령이라지만 매춘부와 결혼하는 것까지는 그렇다 치고 그 부부 사이에 낳은 자녀들의 이름을 어떻게 이처럼 엽기적으로 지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사람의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성과 가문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중요한 자녀들의 이름을 저주의 언어로 나열하다니요. 당시 호세아 선지자가 극복해야만 했을 한 신앙인으로서의 위신과 체면, 인간 존엄에 대한 훼손, 인간 인격적인 모멸감, 그 실제적인 삶의 고초와 아픔이 어떠했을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메시지가 자신의 존재와 삶을 통과하여 분명하게 드러나도록 했던 것입니다. 사실 호세아 선지자는 그 자신과 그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면 호세아 선지자는 어떻게 이런 엽기적인 삶을 받아들이게 되었을까요? 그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건 바로 자신이 고멜을 사랑하는 방식처럼 하나님께서 매춘부처럼 엽기적인 삶을 사랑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 절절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호세아 당시 이스라엘에서 겪었을 그 호세아가 겪었을 그 무엇, 그것을 하나님께서 모두 소통하시고 격려하시고 사랑으로 감싸주셨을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겠죠. 여러분, 호세아가 고멜을 사랑하는 방식, 하나님께서 바로 그러한 방식으로 매춘부와 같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고 계신다는 놀라운 메시지입니다. 오늘 저는 본 호세아서를 통해서 당시에 이스라엘이 살고 있었던 엽기적인 삶이란 과연 어떠했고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왜 이처럼 엽기적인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을 그처럼 엽기적으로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매춘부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을 호세아서 1장과 2절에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내게 아무것도 아닌 자들이 되었고 나 하나님도 너희에게 아무것도 아닌 하나님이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장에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너희 어머니를 법정으로 끌어내라. 그녀를 고발하여라. 그녀는 더 이상 내 아내가 아니고 나는 더 이상 그녀의 남편이 아니다. 그녀에게 창녀처럼 입고 다니지 말라고 전하여라. 그녀가 내 말을 따르지 않으면 나는 그녀의 옷을 다 빼앗고 갓 태어난 아기처럼 완전히 발가벗길 것이다. 사실을 똑바로 보아라. 너희 어머니는 창녀였고 사생아들을 낳았다. 그녀는 말한다. 나는 내 애인들을 찾아갈 거예요. 그들은 내게 포도주를 건네고 만찬을 베풀어 줄 거예요. 옷을 입혀주고 어루만지며 향수를 뿌려 치장해 줄 거예요. 그러나 나는 그녀를 꼼짝 못하게 만들 것이다. 그녀는 엉겅퀴밭에 던지고 막다른 골목에 내가 버릴 것이다. 그녀는 애인들을 사냥하러 나서겠지만 하나도 건지지 못할 것이다.
나는 난잡한 종교생활에 탐닉한 그녀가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육욕을 쫓는 바알 숭배, 그에 따르기 마련인 그 모든 난잡한 생활. 나는 안중에도 없고 한껏 꾸미고 남자들을 쫓아다닌 그 일에 대한 대가 말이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호세아의 엽기적인 결혼 생활은 다름 아닌 이스라엘 자신의 엽기적인 신앙생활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번 설교에서 우리가 다루었듯이 당시 이스라엘은 이방신을 섬기기 위해서 곳곳에 북이스라엘이죠, 산당을 짓고 거기에서 풍요를 가져다주는 바알신과 음란의 여신 아세라를 섬기면서 온갖 비행을 저질러 왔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런 종교생활이 호세아의 결혼생활에 어떻게 투영되고 있습니까? 호세아서 3장에 보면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여라. 내 아내를 다시 사랑하여라. 지금도 최근에 사귄 남자와 침실에 누워있는 내 아내, 너를 속이는 내 아내를 말이다. 호세아는 결혼 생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외도를 일삼고 있는 아내 고멜, 자신을 속이고 있는 고멜을 큰 돈을 들여서 데려옵니다. 네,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멜처럼 결혼한 남편 하나님을 속이고 끊임없이 바알신을 섬기며 외도를 일삼았던 것입니다. 호세아는 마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아내를 위한 거액의 속전을 지불하고 그 아내 고멜을 집으로 다시 데려옵니다. 고멜을 집에 데려온 호세아가 아내에게 말합니다. 이제부터 당신은 나와 같이 살 것이요. 몸을 파는 일, 여러 남자들과 놀아나는 일은 이제 끝이요. 당신은 나와 같이 살고 나는 당신과 같이 살 것이요. 내 외적인 삶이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고멜에게 남편 호세아의 이 말이 어떻게 들려왔을까요? 고멜을 향한 이 메시지가 무엇인가요? 그런데 특별히 이제부터 당신은 나와 같이 살 것이요. 당신은 나와 같이 살고 나는 당신과 같이 살 것이요. 아주 깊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성도와 늘 함께 하실 것이고 성도들 또한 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앞으로 성도의 삶이 이렇게 변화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는 어떤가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싶은가요? 아니면 그리스도로부터 벗어나고 싶은가요? 호세아서 4장에 보면 신앙생활을 나들이 정도로 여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네 삶을 스스로 파멸시켰다. 길갈의 음란한 산당에 가지 말며 죄의 도시 베델에 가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거나 하나님이 너희에게 복 주신다는 실없는 소리를 하고 다니지 마라. 이스라엘은 노새처럼 완고하다. 그러니 어떻게 드넓은 초장으로 인도하실 수 있겠느냐? 에브라임은 우상에 중독되었다. 오늘 우리 현대인은 물질 문명이라는 우상과 감각에 중독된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새처럼 완고하게 그 중독의 삶에서 벗어나기를 싫어하고 드넓은 초장의 삶, 순전하고 생기 있는 삶이 마치 외계인 문화처럼 어색해지고 심지어는 멸시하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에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렇다 이스라엘아, 나는 너희를 꿰뚫어 보고 있다. 에브라임아, 너는 음란한 종교에 푹 빠졌다. 이스라엘 전체가 뿌리까지 썩었다. 그들은 오고 싶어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그들의 악한 삶이 나쁜 습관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다. 그들은 내쉬는 숨까지도 창녀의 숨이다. 그들은 나 하나님을 보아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오염된 인간의 한계 상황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고도의 물질 문명의 포로가 되어 살아가고 있는 오늘 현대인들의 실존을 오히려 더 적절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저는 이스라엘 전체가 뿌리까지 썩었다. 그들은 내쉬는 숨까지 창녀의 숨이다. 라는 이 섬뜩한 표현이 최근 어느 정치인의 갑작스런 죽음과 또 부동산 투기 광풍이 휘몰아치고 있는 이 한국 사회와 한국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가슴 아픈 지적이 아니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 사태를 지나면서 저는 순간 뇌리에 스치는 생각에 깜짝 놀랐습니다.
저보다 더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웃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좀 이 시기에 여윳돈만 좀 있었다면 어떠했을까? 그렇다면 지금까지 나에게 결핍을 가져다 주었던 물질적인 그것을 일시에 만회할 수는 있지 않겠는가 라는 순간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서 내 자신의 내쉬는 숨까지 창녀의 숨이라는 말씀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사실 저에게 여윳돈이 없었으니까 다행이지, 만약에 저에게 그 여유자금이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실 전 국민이 바알신의 유혹에 흠뻑 젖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매일 쏟아지는 정부의 정책 발표와 각종 미디어의 뉴스를 통해서 우리는 증명받고 있습니다. 이를 자연계에 비춰본다면 어떻습니까? 마치 초원에, 온 초원에 가뭄이 들었는데 그 가뭄 속에 초식동물들이 빈사 상태에 빠져 있는데 힘센 맹수들이 호기를 맞았다고 반기는 것과 같은 그런 현상이 아닌가요? 어쩌면 우리는 이와 같은 정글의 법칙을 지난 98년도 IMF 때 국제금융자본이 우리의 피와 땀과 결실들을 줍줍하듯이 헐값에 가져가는 것을 보면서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생존법을 생생히 체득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 코로나 사태로 경제 위기가 이 상황에 봉착하자 어쩌면 우리는 또 한 번 기회를 노리듯이 이제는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 없다는 듯이 개인이나 기업이나, 오늘 신문을 보니까 영끌이라는 말을 쓰던데 현금을 영끌하듯 끌어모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없이 불로소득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부동산 가격이나 주가에 민감히 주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요즘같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린 상황에서 어느 누군들 자신의 자산가치를 손해보지 않고 유지하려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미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추가적인 수입을 위해서 투기적 행위를 일삼는 것은 이건 다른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그만큼 불로소득이라는 바알신을 섬기고 있다는 반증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내쉬는 숨까지도 창녀의 숨이다는 이 표현이 아파트 투기 열풍이 휩쓸고 있는 한국 사회에 얼마나 걸맞는 표현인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바알신의 영향력이 뼛속뿐만 아니라 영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우리 현대인의 내외적 삶을 지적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다음과 같이 분노하십니다. 설령 그들이 똑바로 살 결심을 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아 나선다 해도 그들은 이미 때가 늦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나 하나님은 그들을 떠난 지 이미 오래다. 그들은 너무 오랫동안 나를 농락했다. 하나님의 추상 같은 분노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어떻게 농락했나요? 호세아서 8장과 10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에브라임은 제단들을 많이 세우고는 죄 짓는 데 사용한다. 믿어지느냐? 죄 짓기용 제단이라니. 내가 그들을 위해 나의 계시를 상세히 적어 놓았는데에도 그들은 글을 읽을 줄 모르는 채 한다. 그들은 내게 희생제물을 바치고 그 고기로 잔치를 벌인다. 나 하나님은 조금도 기쁘지 않다. 아주 지긋지긋하다. 그렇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스라엘은 한때 우거진 포도나무였고 풍성한 열매를 맺었다. 그러나 수확이 풍성해지자 그만큼 예배가 난잡해졌다. 돈이 많아지자 자기들 형상대로 우상을 만드는 일에 돈을 쏟아부었다. 다들 환한 미소를 짓고 다니지만 순전히 거짓이다. 범죄와 다름없는 미소다. 요즘 한국 교회에서 교회 재산권과 목회 세습으로, 이와 관련된 목회 세습으로 우리 사회의 근심거리가 된 한국 교회에 어쩌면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하나님의 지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엽기적인 종교 생활을 다음과 같이 질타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은 또다시 죄 비즈니스를 열고 자기들 용도에 맞게 신상을 제조한다. 사람의 입맛에 맞춰주는 종교다. 알아서 척척 해주는 전문가들이 있어 너희가 신에 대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놓는다. 믿어지느냐? 그들은 죽은 신에게 살아있는 아기를 제물로 바친다.
여러분, 죽은 신에게 살아있는 생명을 제물로 바친다는 이스라엘의 예배. 저는 이 표현을 보면서 오늘 이기적인 부와 자기 건강만을 추구하는 샤머니즘화된 예배, 샤머니즘화된 기도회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의 삶과 예배와 기도를 돌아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또한 역시 이 문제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한 제 자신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이스라엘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이집트와 아시리아에서 피난민 신세가 되어 하나님을 예배할 기회도 얻지 못할 것이다. 배급받은 빵과 물로 겨우 연명하지만 너희 영혼은 더러운 영적 공기에 오염될 것이다. 하나님 나라에서 추방된 너희는 하나님의 줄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이처럼 밑바닥까지 내려갔을 때에야 비로소 당신을 찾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을 찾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 이스라엘아, 들으라, 돌아오너라. 너희 하나님께 돌아오너라. 너희는 거꾸러졌지만 아주 끝장난 것은 아니다. 참회를 준비해 하나님께 돌아오너라. 그분께 기도하여라. 그러면서 이렇게 했어요. 바로 그날에 내가 응답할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메시지다. 나는 하늘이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할 것이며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에 응답하고 그것들 모두는 이스라엘에 응답할 것이다. 나는 그녀를 좋은 땅에 심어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함이라는 즉 로우하마에게 이제 긍휼을 베풀 것이다. 아무것도 아닌 자, 내 백성이 아닌 자 로암미에게 이제 너는 내게 귀한 자, 나의 백성이라고 말해주고 그는 내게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말할 것이다. 여러분, 오늘 호세아 선지자의 이 엽기적인 삶을 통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처럼 완강하게 버릇없이 당신을 거부하여도 당신의 사랑을 거두어들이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호세아가 고멜에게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최악의 상황일 때에도 우리를 찾아오시고 그처럼 엽기적인 우리를 얻기까지 끊임없이 구애하시고 참된 사랑을 몰랐던 우리를 마침내 사랑의 사람으로 바꿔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오늘 우리는 우리들의 엽기적인 삶에 당신이 엽기적인 사랑으로 다가오심을 배웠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곧 엽기적인 우리들을 위해 당신이 몸소 보여주신 엽기적인 사랑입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호세아 선지자에게 주셨던 당신의 사랑을 다시금, 당신의 말씀을 다시금 경청합니다. 내게 필요한 것이 내 안에 다 있다. 참으로 잘 살고자 한다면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두어라. 정말 좋은 것을 찾고 싶다면 이 사실을 철두철미하게 새겨라. 하나님의 길은 너희를 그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 준다. 의롭게 사는 자들은 그 길을 평탄하게 걷지만 그릇되게 사는 자들은 늘 비틀거리고 넘어지고 만다. 주님, 이 말씀이 우리들의 존재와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